래미안원베일리 십일월 마지막 주 거래 가능한 전세 시세 바로 보겠습니다. 먼저 이십오 평형은 십이억, 삼십 평은 십사억, 삼십사 평형은 십오억 오천, 사십일 평형은 십구억, 사십육 평형도 십구억부터 거래 가능합니다. 나머지 시세도 눈으로 보고 가겠습니다. 원베일리는 반포 최고의 위치에 최고의 커뮤니티 시설을 자랑합니다. 피트니스 센터, 지엑스룸, 스프링골프, 사우나, 수영장, 도서관, 독서실, 키즈카페 외에도 한강 조망이 가능한 스카이라운지, 조중식 서비스 등 커뮤니티가 다채롭게 배치되어 고품격 라이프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럼 입지 환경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원베일리는 구 호선 신반포역과 삼칠구 호선 환승역인 고속터미널역을 이용할 수 있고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으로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합니다. 자차로도 반포 아이씨, 올림픽대로, 강변북로 진입이 용이한 쾌속 교통망입니다. 또한 단지 내 대형 상가를 비롯해 주변으로 신세계백화점, 뉴코아, 킴스클럽, 성모병원, 국립중앙도서관 등 인프라도 아주 잘 갖춰져 있고 무엇보다도 반포 한강공원이 가까워 한강 조망이 가능하며 한강으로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좋은 도심 속 힐링 단지입니다. 마지막으로 개성초, 잠원초, 신반포중, 세화고, 반포고 등 초중고 명문학군이며 학원가도 가까운 명품 교육 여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벌써 십일월의 끝자락입니다. 남은 십일월 마무리 잘하시고 다가오는 십이월도 행복하게 맞이하시길 바랍니다.